또 달리기 게임 가자. 어. 또 달리기.
온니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야, 이거 클릭 아니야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클릭이 아닌가? 뭐지 이건? 어, 얻었다. 어, 얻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뭐지? 약간 다른데? 펫 끼면 되나? 장착, 장착. 오, 업, 로켓 업그라운 뽑기 다음 걸로. 로켓? 로켓 어딨어? 야, 왜 다 로켓 있어? 어, 나도 있다. 어? 아, 클릭 아닌가 보구나 이거는. 아닌가? 클릭하는 거야 이거? 또 마우스 클릭이야 이거? 레이스 clicker는 안 키워왔어 내가. 클릭 맞다고? 언제 클릭하는 거지? 클릭 파워. 일단 다 써. 잠깐만, 스타 네 개. 레이스 clicker는 이미 했어요 옛날에. 어. 지금 그거 해야 돼. 레이스 clicker는 키워와야 돼. 에브드 그거는 도어 아니야? 도어? 문 여는 거 아니야? 육. 어, 야, 잠깐만. 내가 그러면은 키워, 안 키워온 사람 중에 내가 지금 일 등이야? 푸하하하하. <laughs> 닌겐들 날 따라오지 못하는 게 아니고 뒤에 누가 따라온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노랑 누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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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아이디 확인해. <laughs> 키워온 사람인지 안 키워온 사람인지 빨리 아이디 확인해. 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노랑 친구 아까 밥밥부대 같이 했잖아. 잠깐만. <laughs> 아이디 뭐야? 키워, 키워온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빠른데? 오? 이베이드도 아마 했을 거예요. 저기 이베이드 H라고 치면은 유튜브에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야, 그래서 뭐 사야 돼 지금? 나 뭐 사야 돼? 지금 파 구거든? 아씨, 로벅이네. 로벅 겁나 멋있네. 아, 요거 뭐 이게 또 로벅이네. 야, 잠깐만, 로벅 아닌 게 뭐야? 아, 이게 로벅 아니네요. 이 케이? 잠깐만, 이 케이? 싼 거 뭐야? 삼백, 팔십, 구십, 이십오 여기 있다. 얘를 장착하면은 오, 나오 세 개. 어, 자, 클릭해야 돼 지금. 지금 클릭인가봐. 어, 야, 뭐야, 왜 다 빨라? 뭐야, 왜 다 빨라? 뭐야, 왜 빨라? 다들 왜 빨라? 너네들 뭔 짓을 한 거야? <laughs> 아니, 같이 한 판을 했는데 왜 이렇게 빨라졌어? 왜 나 호구 됐어? 야, 나 왜 국민 호구 됐지? 뭐야, 나 펫도 뽑았는데? 심지어 오토 클릭도 이거 오토 클릭 아니야 이거? 아닌가? 이거 오토잖아. 이거 오토라 돼 있는데? 어, 이거 봐봐. 오토 대시 아닌가? 자동, 자동으로 가는 건가? 아닌데? 오토 대시가 뭐냐 도대체? 뭐지? 아, 이게 산 게 아니구나. 이거는 살 건지 물어보는 거고 이게 산 거구나. 아, 이게 산 거네. 이게 오른쪽 게 아닌가? 아씨, 나도 모르겠다. 헷갈리는데? 나 나락이네. 나 여기 뒤에 있네. 어, 누구 따라잡혔다. 가자! 삼십 초! 이십오 초! 어, 저거 디제이 아님? 끝에 있는 거? 어, 아닌가? 휴만 친구인가? 디제이, 옛날 디제이 캐릭터랑 휴만 친구 캐릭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삼, 이, 일. 야, 근데 리얼 로봇 저거 사고 싶다. 씨, 겁나 멋있어 보인다.
아니야 아니야, 저거 살 때가 아니야. 뽑기 하자. 코드라고요? 코드 있다고요? 여러분 빨리 코드 치세요. 어? 야 미쳤다 코드. 야 미쳤다 코드. 미쳤다 코드. 씨, 코드 치고 떡상한다. 몇이냐? 백육십삼? 이거네. 아니 구매하고 싶은데 이거 구매가 왜 안돼? 이거 왜 구매가 안돼? 얘는 되는데, 얘는 구매가 되는데 왜 얘는 구매가 안되냐? 아씨 뭐지? 아 어느 일정 수준 넘어가야 되나 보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로켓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라고요? 로켓 어디서 업그레이드 해요? 아 여기 있다. 로켓 업그레이드. 어? 됐지. 두 번 업그레이드 했어. 나가 육십 개 있으니까는 아씨 업그레이드 그냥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겠다. 업그레이드. 아씨 안되네. 어, 펫 뽑아야겠다. 이십 개. 하나, 둘. 코드 치고 캐떡상 가나요? 아니지. 어딨지? 펫. 장착. 아, 세 마리가 끝이네. 이거 빼고 얘 껴야겠네요. 가자. 오, 야 빨라졌어. 오, 뭔가 빨라진 게 느낌이 들어. 이제 느껴져. 빨라졌다는 느낌이 들어. 오, 이게 아래에서도 이제 속력이 좀 빨라. 오, 뭔가 막 사람들이 막 따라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잠깐만. 지금 이십 개니까는 아 바로 탑승 가자. 아 이십이 초 남았는데. 어. 아 뭔가 아 뭔가 뭔가 나도 오토마우스 쓴다. 이번에 제대로 간다. 육, 오, 사, 삼, 이, 일. 오토마우스 끝. 에헤헤헤. 상위권에 들어가겠지? 백사 초. 야, 뭐야, 왜 자꾸 추월당하는 거지? 뭐야, 뭐야, 왜 자꾸 추월당해? 팔십 초. 설마? 새로운 섬 도착? 보라색도 넘어가고 육십 초 남았다. 여기 넘어가나요? 오십 초. 사십 초? 설마 나도 위에 갤럭시 가나? 이십팔 초, 이십칠 초, 이십육 초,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십일 초, 십 초. 오! 왔어, 갤럭시. 뭔가 넓어졌는데? 어. 야, 이 달리는 거 레이스 그것도 재밌긴 한데 요거가 좀 고퀄리티여서 요것도 재밌긴 하다. 그... 음. 근데 겁나 멋있는 거 타고 싶은데 현질해야 돼요. 아.